인천 연안부두에 있는 어, 국제수산물센터를 소개하겠습니다. 아, 여기는 그 연안부두 하면 생각나는 것이 어시장이죠. 어, 어시장은 지금 현재 두 어시장이 있고 어, 중소 소규모로 한 서너 군데 더 어시장이 있는데, 이게 이제 이번에 저희가 그 최신 그 시설과 축구장 네 배 크기로 새로운 어시장을 저희가 지금 어, 건설해서 준공 단계에 있습니다. 현재 있는 어시장하고 직선거리로 한 오백 미터 떨어진 곳에 저희가 그 새로 세워지는 국제수산물센터는 어, 주차를 이백십오 대까지 자주식으로 주차할 수 있는 최신 시설로서 어, A, B, C, D동으로 해서 A동은 팔억, B동은 서너, 어, C동은 어패류, D동은 젓갈동으로서 어, 물곳에 있는 어,
동북아 경제, 무역의 중심지 인천에 지금까지 없던 수산물 복합타운이 옵니다. 인천 앞바다의 새로운 랜드마크, 인천국제수산물타운이 세계인을 맞이합니다. 제일이삼 경인고속도로, 인천대교, 개통 예정인 제이 외곽순환도로, 그리고 인천국제공항과 국제여객터미널까지 인천국제수산물타운은 도로에서 항만, 항공까지 최고의 교통 인프라를 자랑합니다. 인천국제수산물타운이 특별한 또 하나의 이유, 인천을 대표하는 관광, 문화 인프라가 모여있기 때문입니다. 연일 중국 관광객이 몰려드는 연안부두, 축제와 공연, 문화가 있는 해양 관광지 월미도, 이국적인 문화와 색다른 즐길거리로 가득한 차이나타운, 그리고 영종에서 청라, 미단시티, 용현 학익지구에 이르는 대규모 배후 수요까지. 이곳은 모든 것을 완벽히 갖춘 대한민국 대표 수산물 타운입니다.
수도권 최대 규모 축구 경기장 네 배 크기, 초현대식 건물 외관, 여기에 네 개 동의 테마 공간과 데크로드까지. 인천국제수산물타운은 인천의 새로운 랜드마크가 될 것입니다. 최고의 만족을 선사하는 인천국제수산물타운의 차별화된 엠디 구성, 활어에서 젓갈류까지 네 개 관으로 구성된 도소매 센터, 양념식당과 다양한 편의시설, 쇼핑과 일반 편의를 누릴 수 있는 종합시설, 연면적 약 이천구백 평 규모의 사 층에는 다양한 세계 음식을 즐기는 지구촌 맛집, 갓 잡아올린 해산물로 싱싱한 스시 뷔페, 국내산 유기농 농산물로 건강한 한식 뷔페, 토종 한우, 흑돼지 등 육류 전문 식당, 최상의 수산물을 맛볼 수 있는 seafood 뷔페, 그리고 휴식과 레저가 함께하는 하늘공원까지 최고의 맛과 즐거움이 펼쳐집니다. 신선하고 안전한 수산물을 위한 약속, 최첨단 냉동 냉장 시설을 갖춰 최상의 품질을 제공하고 이와 함께 육백여 대 동시 주차 가능한 넓은 주차 공간으로 고객 편의를 극대화합니다. 세계적 수준의 레저, 음식, 유통망을 갖춘 인천국제수산물타운은 비즈니스의 성공과 최고의 투자 수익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가장 신선한 수산물, 쾌적한 쇼핑, 레저 공간, 풍부한 배후 수요, 편리한 교통, 주변 관광 인프라까지 이 모든 것을 한 번에 누릴 수 있는 단 하나의 선택. 인천 앞바다에서 만난 최고의 감동. 이곳은 인천국제수산물타운입니다.
Bienvenidos a la cripta. Dame tu cosita. Ah, ah.